네, 안녕하세요. 김태성입니다. 네, 오늘 토크는 이제 스크립트를 먼저 읽고 이제 조금 작업 세계를 설명을 하고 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는 회화에서 형상 너머로 발현될 수 있는 다양한 표현 조건의 확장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도는 동시대 이미지 환경 속에서 어, 회화로 확장 가능한 표현 조건에 대해 고민하고 또한 고민 이후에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업에 대한 소개는 회화의 표현 조건을 확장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고, 그리고 예술 실천을 하면서 느낀 점인 동시대 이미지 환경 속에서 회화는 어떤, 어떤 방식으로 풀이될 수 있을지에 대한 문제의식을 공유드, 공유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회화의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재현성을 현재 환경에 맞추어 어떻게 다시 해석할 것인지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오늘날 동시대 미술은 다매체적인 양상을 띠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화는 여전히 어, 붓과 물감 이런 전통적인 매체로 하는, 아, 전통적인 재료로 사용하는 매체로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인식이 오히려 회화의 가능성을 확장하는데 한계를 형성하는 그런 관습적인 틀로 느껴졌습니다. 회화에 대한 애착이 비판적 거리 없이 형성된 것일 수도 있다는 자각은 이후 제가 회화를 새롭게 바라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회화는 강한 시각적 형상성을 기반으로 표현되지만 이러한 특징은 오히려 다매체적인 동시대 미술 환경 속에서 회화가 충분히 조응하고, 조응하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회화의 형상적 표현을 넘어서 어, 동시대 이미지 환경 속에서 회화의 새로운 표현 조건을 실천을 통해 모색하고자 했습니다. 두 번째로 동시대 이미지 환경 속에서 회화가 어떤 방식으로 풀이될 수 있을지에 대한 제 생각을 공유드리고자 하는데요. 회화라는 장르가 지닌 역사성과 전통에 뭐 무책임하지 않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단순히 재구성하는 태도를 경계하고, 예, 경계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어떤 시선과 태도로 회화를 확장해 나갈 수 있을지는 늘 고민과 주저함이 어, 공존하고 있는데요. 특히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과거 이미지 구현의 주요 매체였던 회화가 동시대 이미지 환경 속에서 어떻게 담론을 형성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처럼 이미지가 넘쳐나는 환경은 사고를 자극하기보다는 오히려 사고를 억제하거나 단절시키는 양상도 어, 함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회화는 어떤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시각적 언어를 통해 다시 사고를 열어줄 수 있을지 어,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에이아이의 등장으로 인해 창작 주체가 변화하고 있는 오늘날 이미지 환경에서 회화를 어떻게 다시 생각할 수 있을지에 대한 물음을 품고 있습니다. 이미지는 과거 그림에서 사진으로 다시 미디어로 매개가 확장되어 왔으며 그 흐름은 기술의 발전과 긴밀히 얽혀 있습니다. 어, 이러한 맥락에서 회화와 새롭게 등장하는 도구들을 단순히 대립적으로 사고하는 것은 음, 발생하는 현상들을 이해하는데 오히려 편협한 시선을 가지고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새로운 도구의 등장과 함께 현상들에 반응하여 실험적인 행위를 이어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과거로부터 이어져 온 표현 방식과 시각 언어가 어떻게 현재 맥락 속에서 재구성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는 일 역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는 현재도 진행 중인 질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회화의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재현성에 대해서 제 고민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 재현성은 특히 이번 전시를 준비하면서 가장 좀 저 스스로 이제 고민하게 된 질문이었는데요. 이러한 문제의식은 어, 아주 최근, 불과 몇 주 전부터 뭐 생각하게 됐는데, 그동안 저는 회화의 표현 조건을 재고하고자 하는 예술 실천을 지속해왔지만 만약 그 과정에서 회화를 의미로 재구성하게 된다면 이는 회화의 역사에 대한 무책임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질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회화의 재구성은 반드시 역사적 토대를 기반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러한 토대의 핵심 요소로서 재현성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작업에서 실천하고 있는 재현은 과거 회화가 지녔던 재현과 분명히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이 차이는 단지 개인적인 방식의 차원이 아니라 한국의 역사적 조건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술이라는 개념 자체가 급격한 근대화를 통해 외부로부터 이식해왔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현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다시 질문하게 되었고, 기존의 내면을 표현하는 방식이 아닌 무성찰적인 그리기 행위 역시 새로운 재현의 가능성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무성찰적인 반복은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중 인터넷을 통한 이미지의 유통 구조와도 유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수많은 이미지가 소비되고 복제되는 환경에서 제가 그린 그림들 역시 이러한 이미지들을 재현하는 하나의 방식이 아닐지 고민했습니다. 제 작업에서는 그림이 축적될 때 비로소 작업 안에서 하나의 서사와 내용이 형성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회화에서 재현성은 단순히 어떤 내면의 반영이 아니라 동시대 이미지 환경에서 어떻게 다시 의미가 생성되는가에 대한 고민으로 이어졌고, 이는 지금도 저에게 매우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의 과제는 이제 회화의 유연한 확장 지점을 찾는 것과 더불어 어, 재현성에 대한 좀 재고를 같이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여기 스크립, 준비된 스크립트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의 원래 목적이 뭐 지역 예술 작가 발굴, 글로벌 프로모션, 지원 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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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것을 활용한, 이것을 의미로 한 어떤 미술 생태계를 균형화시키자. 중앙과 지역 간에 담론도 보다 민주화시키고 향후의 분권화도 하자. 이런 거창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는데, 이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뭐 제가 실없는 얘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지역 작가의 정의를 어떻게 내리느냐라는 의미가 항상 받는 질문이었습니다. 내용적인 부분도 있고 형식적인 부분도 있겠죠. 과연 지역성이라는 게 내용적으로 어떤 차별화된 미학적 내용이 있느냐? 없습니다. <laughs> 결론은 다만 이제 형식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도 간극이 있다. 내용적인 부분이 아니라 그렇게 많은 미술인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저는 김태성 작가님이 그런 의미로서는 저한테 굉장히 좀 색다르게 달아, 다가왔습니다. 특히 이제 회화라는, 전통적인 회화라는 그런 매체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과거에는 회화라는 게 현실과 자연의 재현이었고 현실과 자연의 하부, 자연의 하부 위치에 놓여 있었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소위 말해서 우리가 추상 인상주의나 추상표현주의가 나오면서 회화가 거의 동등한 수준의 어? 우리 단지 재현이라는, 자연의 재현이라는 하위 구조가 아니라 거의 동등한 수준의 이, 이 위치로 독립된 세계로 이제 들림을 받죠. 근데 동시대 이제 디지털 시대에 오면서 저는 이미지라는 게 다시 끌어내려지는 것 같습니다. 대중과의 간극도 접어들면서 저는 그런 의미로서 김태성 작가가 굉장히 새로운 실험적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다만 저는 이제 작가한테 이제 뭐 제의가 길어졌는데 질문을 하고 싶은 게, 회화라는 어떤 그 형식적 프레임을 벗어나서 확장적인 시도를 하는 작가들이 많이 있었죠. 저는 김태성 작가가 굉장히 재미난 게 그런 제약 없는 자유가 아니라 제약 있는 자유를 시도를 하는다라는 의미에서 되게 재밌게 다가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회화라는 프레임을 쉽게 물리적으로 벗어나서 확장하는 건, 제약 없이 확장하는 건 너무나 쉽죠. 근데 그 프레임 안에서 지키려고 하는, 다시 말하면 옆에 프레임을 활용한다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재밌게 느껴지는데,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 회화라는 그 사각이라는 프레임을 그 본질을 무시하고 확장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본질을 고수하고 확장한다라는 측면에서 봤었을 때 단지 그 프레임의 부각 이외에 그 원래 그 위에 그려진 그림 보이시죠, 여러분? 그 위에 있는 그림. 그리고 그림 그리는 방식이 정형성과 비정형성의 약간 경계에서 모호한 선의 외곽이라든가 흐트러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활용을, 그런 방법적인 부분을 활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향후에 저는 그 부분이 어떻게 변화할지가 궁금해지는 그 위에 그려나가는 부분, 예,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을 조금 더 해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질문을 먼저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처음에는 왜 회화의 프레임을 고수하는지가 되겠고, 네.
어, 왜라기보다는 작가가 그런 선택을 해서 저는 그 부분이 흥미롭다. 예, 그, 그거, 그거를 지키는 것 자체가, 그래서 꼭 그 부분은 이제 질문은 아니었지만 거기에 대해서 또 의견이 있으시면 답을 해주시면 좋죠.
어,
네.
어, 그렇게 제가 회화의 프레임을 고수하게 된 이유에는 아마 논문을 쓰면서 로절린드 크라우스의 이제 매체 이론을 많이, 네, 그걸 이제 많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미술에서 특히 장르와 매체가 되게 혼용되어서 분리되지 시- 분리가 안 되는 그 측면이 있는데, 어쨌든 뭐 그걸 넘어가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어, 크라우스가 얘기하는 매체는 그냥 자의적으로 재해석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는 이제 그거를 구현할 수 있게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사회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게 매체가 되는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프레임이란 프레임 안에 이제 회화를 그리는 행위가 그렇게 역사로부터 관습적인 그런 행동으로부터 이제 구축이 되어 온 역사기 때문에 저는 이제 거기 그 기반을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확장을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 작업 중에 그 기대거나 넘어뜨리거나 그 작업도 보면 그 아까 말한 이, 이 본질이라는 개념보다 제 개인적인 느낌이라는 걸 전제합니다. 제가 제 말이 옳은 게 옳다, 옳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본질적인 의미에 있어서의 그 회화보다 어떤 이 제목에서 비춰지듯이 어떤 기대거나 넘어뜨리거나 이러한 그 형식적이고 그 동적인, 그러니까 행위적인 부분으로서 회화라는 프레임을 확장하기 위해서 이 쌓는 그, 그 뭐죠? 커버라고 그러죠? 쌓여 있는 스티로폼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커버.
네.
스티로폼도 그냥 우리가 항상 써왔던 항상 써왔던 작품 포장하고 이사할 때 써왔던 불투명의 이 비닐을 썼지 않습니까? 폼, 폼 비닐을.
네네. 네.
근데 이게 너무 그것 때문에 본질이 가려지지 않는가라는 아쉬움이 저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걸 제가 또다시 전제하지만 그러한 오브제 선택에 관해서는 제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고
이 그 자연스럽게 접해왔던 오브제이기 때문에 더 그거를 선택해왔지 않나 싶습니다.
음.
아까도 뭐 그 다른 거를 다른 오브제를 선택을 해서 좀 더 형상을 더 잘 드러내면 되지 않- 어떨까라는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제 나름대로 그것도 되게 그 미리수를 되게 얇은 걸 써가지고 이제 안이 살짝 비치게 이제 그런 식으로 물성을 최대한 살려서 한번 해봤는데, 근데 이제 설치 이번에 이제 설치를 도와주시는 이제 테크니션 분들이 있었어요. 이제 그분의 총 감독님이 한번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다 한 거냐고, 이거 설치 끝난 거냐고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네, 다 한 건데요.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설치할 거면은 왜 안에 이렇게 열- 다 그려놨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전 그거 보고 그 얘기 듣고 아, 이 사람들도 다 이거 안에 그려져 있다는 거를 느끼는구나. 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제 그런 거죠. 저는 아주 미묘데스라는 비속어를 쓴다면 아주 작은 차이가 굉장히 증폭이 되는 작업들이 있습니다. 어떤 작업은 선 하나 이렇게 옆으로 삐뚤어도 잘 안 보이는 작업이 있는가 하면 어떤 작업은 미니멀 작업도 아닌데 복잡한 작업인데 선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림을 요만큼 기울거나 이런 거에서 굉장히 증폭되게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의외로 희한하게 김태성 작가님의 작업을 보면 굉장히 강한 이미지들이 많고 다양한 이, 이, 이 설치적 개념도 많은데 이상하게 작은 디테일이 굉장히 큰 증폭성을 가질 수 있는 작업 중에 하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도 한번 고민해보면 어떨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썼던 그 비닐에 그 투명도에 따라서도 굉장히 이 결과가 보여지는 느낌이 증폭적으로 나타날 것 같아요.
아, 네, 오늘 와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최대한 잘 준비해보겠다고 이렇게 스크립트도 쓰고 했는데 어떻게 들으셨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